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오늘은 제로 맥주 한번 리뷰해드릴게요. 무알콜 맥주는 들어보셨죠? 근데 이 맥주는 알코올도 없는데 칼로리도 없고 당도 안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맥주인지 뭔지, 도대체 무슨 맛이 날지, 제가 좀 쳐보니까 무슨 크레파스 맛이 난다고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무것도 안 들어간 이 맥주가 도대체 무슨 맛이 날지, 술을 못 마시는 분들도 좀 드시기 괜찮을지 제가 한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저는 이거를 이마트 가서 구매를 했고요. 이 하이트 제로는 천백팔십 원에 지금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거 하나 다 먹을 수 있을지 의심스러워서 하나만 샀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이 하이트 제로 맥주를 사러 갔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무알콜, 논알코올 맥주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 중에서 바로 옆에 있었던 이 칭따오, 그리고 제가 그 중에서도 나름 이 맥주는 좀 맛있겠다 싶었던 에딩거 맥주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맥주 식으니까 맛부터 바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이트 제로부터 갑니다. 와, 기대가 되네요. 이게 사면서도 아, 이거 맥주는 맥주인데 이게 안주를 사야 돼? 그런 고민이 들었던. 오, 보니까 이 거품이, 제 맥주 리뷰를 보시면 알겠지만 맥주에서는 이런 거품이 끼질 않거든요. 마치 좀 콜라를 따랐을 때와 비슷한 그런 거품을 보이고, 위에 거품이 그래도 쌓이는 거는 콜라와는 좀 다르게 그래도 조금은 쌓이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향은 약간 산뜻한 맥주 향이 나요. 어, 뭐랄까 조금 과일 같은 그런 향도 나는 것 같고, 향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마셔볼게요. 일단 왜 크레파스 맛이 난다고 했는지를 조금은 알 것 같은데 솔직히 크레파스 맛이 나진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맛이 비어있어요. 우리가 탄산수 그 시그램 먹잖아요. 근데 그 시그램도 향이 나잖아요. 무슨 뭐 라임 향이라던가 그런 향이 나는데, 그 시그램 라임 향을 딱 먹으면은 탄산이 있고 맛은 안 나는데 라임 향은 나는 그 느낌 있죠. 딱 그 느낌이에요. 원재료를 보니까 감귤류 추출물이 들어있더라고요. 감귤향, 그러니까 좀 약간 오렌지향? 호가든이나 이제 블루문 같은 거 먹을 때 나는 오렌지향 있잖아요. 그 향이랑 조금 비슷하긴 하네요. 요번엔 바로 칭따오. 오, 칭따오는 이제 이 하이트랑 비교하면은 거품이 꽤나 이제 맥주스럽게 쌓입니다. 좀 더 맥주 먹는 기분이 나겠죠? 맥주는 거품이 있어줘야죠. 마셔보겠습니다. 이 꿀인내는 뭐죠?
아, 정말 아쉬운 게, 아, 음, 굉장한 꿀인내를 가지고 있군요. 딱 마실 때 마시는 중엔 조금 맥주 같은데 그 다음에 바로 느껴지는 이제 입에서 나는 맛이 맥주 맛이 나요. 얘는 확실히 맥주 맛이 나는데, 그러니까 <laughs> 맥주 맛이 난다는 게 이제 하이트에 비해서요. 하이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탄산수 같거든요. 맛이 잘 안 나요. 근데 얘는 그래도 맥주에서 나는 그런 듯한 맛은 나요. 근데 그 뒤에 그 제가 처음에 이렇게 냄새 맡았을 때 났던 그 꿀인내가 뭐 어떻게 보면 좀 고소할 수도 있는데 고소한 향이지만 저한테는 좀 이렇게 꿀인내라고 느껴지네요. 마지막 대망의 에딩거. 에딩거 리뷰 영상은 제 영상에 있거든요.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 외관은 야, 씨, 밀맥주답게 <laughs> 물론 제가 너무 막 다른, 막 다른 게 맞는데 이 거품, 하이트는 아무리 막 달아도 이렇게 거품 안 생기거든요. 보시다시피 외관은 굉장히 훌륭하고요. 에딩거답게 좀 불투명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근데 그 뭔가 호박 같은 향이 나요. 과연 호박 같은 맛이 날지. 전 호박 그래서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달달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난다고 했던 그 호박향이 먹는 내내 되게 많이 나요. 호박향. 그리고 탄산감은 거의 없고요. 네, 이 세 가지 맥주를 먹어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하이트 제로는 오렌지 향 탄산수 같은 느낌이다. 맥주 맛을 찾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맥주였고요. 칭따오 같은 경우에는 향이 구리다. 하이트 제로에 비해선 굉장히 맥주스러워요. 약간 씁쓸하고 맥주의 맛도 어느 정도 채워져 있고 한데 향이 좀 구린 게 좀 아쉽다. 에딩거 같은 경우에는 호박향이 나는 탄산이 굉장히 없는 밀맥주였다. 선호도를 따지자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새롭다 보니까 어, 이게 너무 익숙하지 않은 거라서 내가 이렇게 싫게 <laughs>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막 아, 맛있다라고 느껴지지는 않네요. 어, 근데 살짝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이유가 뭘까요? 궁금한 점. 정말 이 넌알코올 맥주에는 알코올이 안 들어가 있을까? 정답은 그렇진 않습니다. 이 넌알코올 맥주에도 알코올이 좀 들어있는데요. 그거는 정확한 표시 기준을 보시면 돼요. 제가 넌알코올이라고 했죠? 넌알코올 맥주는 일 퍼센트 이하의 알코올을 함유하고 있는 맥주를 말하고요. 이 하이트 제로 같은 경우에는 무알코올 맥주입니다. 그래서 얘는 표기도 보면 영 점 영영 퍼센트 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실제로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의 뭐 알코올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콜라랑 똑같은 수준이라서 없다고 봐도 되겠죠.
반면에 non-알코올 맥주인 에딩거 맥주 같은 경우에는 non-alcoholic 에탄올 일 퍼센트 미만 함유 성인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마찬가지로 칭따오에도 똑같이 표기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또 하나의 궁금점, 알코올이 콜라만큼 들어있는 하이트 제로는 애들이 마셔도 될까? 정답은 안 됩니다. 이 하이트 제로도 성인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제 이게 외형도 맥주처럼 생겼고 맥주랑 같은 곳에 팔고 해서 애들이 이런 걸 먹는다는 게 좀 그런가 봐요. 그쵸? 좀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성인용으로 애들은 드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박사였습니다.